이천십이 런던 올림픽 태권도 경기가 열리는 런던 엑셀 경기장은 멋진 승부로 박수와 환호성이 끊이지 않았다. 그야말로 흥분과 축제의 현장이었다. 하지만 그곳에서 내내 긴장된 표정으로 경기를 지켜보는 한 남자가 있었다. 그는 대도 인터내셔널 박천욱 대표였다. 심판 판정의 투명성을 높이기 위해 태권도 올림픽 사상 최초로 전자호구가 도입되었다. 복수업체 중 후발주자인 대도는 여러 테스트 과정을 거친 끝에 올림픽 전자호구 공급업체로 선정됐다.
사실 그 기적이에요. 이것도 사실은 기적이 아니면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. 내가 전자호구를 하지 않으면 안 되는 이유가 사실은 한국에 있던 전자업체가 내 전자, 내 사업의 경쟁자가 아니고 경쟁자는 사실은 아디다스, 유럽에서는 권, 이런 업체가 사실은 경쟁자라고요. 그냥 유럽에서도 우리가 스폰을 하고 싶다든가 뭘 하고 싶을 때 항상 그걸 브레이크하는 브랜드는 아디다스였으니까 아디다스나 권이지 다른 게 아니니까. 근데 이제 전자호구를 아디다스에서 이미 그때 개발했던 겁니다. 아디다스가 전자호구까지 개발하고 이게 국제 경기에 사용되고 대도가 전자호구를 없다면 이거는 나는 이 시장에서 떠나야 되는 것이었어요. 더 이상 이 세상에 있을 의미가 없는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전자호구를 내가 하지 않을 수가 없었던 거예요. 예, 그것 때문에 전자호구를 위해서가 아니고 이 전체적인 태권도 그 마켓을 위해서는 꼭 필요했던 거죠.
라이벌인 아디다스가 전자호구 시장에 뛰어들자 대도도 이에 질세라 전자호구 시장에 뛰어들었다. 이때까지만 하더라도 모두가 안 될 싸움에 왜 뛰어들까 하는 시선으로 바라봤다.
여러 사람들이 주위에서 어, 그 말렸고 돈만 투자하고 그 되겠느냐. 그게 <laughs> 그 아디다스가 있었는데 아디다스가 먼저 나와서 이걸 어, 선을 보였단 말입니다. 유럽에서요. 유럽연맹의 공인을 받아서 실제 경기에 사용했잖아요. 근데 그거를 봤을 때 내가 태권도 선수는 아니지만은 아, 이건 한계가 있다. 이건 끝까지 못 가는 거다 하는 거를 제 나름대로 파악을 했어요. 예, 이것 가지고는 안 된다. 그래서 내가, 내가, 그래서 내가 개발하는 데 자신이 붙는 거죠. 저것으면 태권도 경기에서 저것으면 충분하다 했으면 내가 할 이유가 없잖아요.
올림픽 태권도 경기 내내 긴장된 표정을 짓던 대도 박천욱 대표는 경기 마지막 날 시상식이 다 끝난 뒤에나 얼굴에 미소를 띄었다. 올림픽 관계자는 사고 없이 성공적으로 경기를 치른 박천욱 대표를 가리키며 아홉 번째 금메달의 주인공이라고 높게 평가했다.
전자호구도 사실은 뭐 전자호구만을 개발하고 싶은 생각은 없었던 거예요. 이거는 태권도 용품이니까 내가 한 중요한 아이템이니까 이걸 해야 되겠다 하는 것이죠. 할 기회만 있으면 이건 해야 되겠다고 생각했던 거죠. 사실은 제가 이제 가지고 있던 그 어, 마켓 마인드는 뭐 태권도, 가라데, 유도, 무도 쪽에 필요한 것은 어, 머리 끝에서부터 발끝까지 모든 것을 다 취급한다는 것이 우리의 그 목표였으니까.
대도의 마켓 마인드에 맞게 무도 관련 대도의 용품은 없는 것이 없을 정도로 그 종류가 다양하다. 천구백팔십삼 년 스페인 바르셀로나에서 시작한 대도. 과연 그 시작은 어땠을까?
어, 내가 사천에서 고향에서 식당을 했었어요. 음, 식당을 하고 어, 군 제대를 마친과 동시에 에, 앞으로 식당을 이제 좀 더 잘해보기 위해서 이제 부산에 나가서 이제 일부러 이제 큰 식당에서 취직을 해서 일을 하고 있었지. 예. 근데 이제 에, 스페인에서 내가 아는 분이 스페인에 가서 식당을 하게 됐었는데 에, 같이 와서 좀 도와달라. 그래서 이제 바르셀로나 가게 됐던 거예요.
식당 일로 간 스페인 바르셀로나. 과연 어떠한 일이 있었길래 대도 인터내셔널이 탄생하게 되었을까?